이렇게 식사하시자마자 이렇게 주문이 3개나 들어왔잖아요.
네? 네.
좀 어떠세요?
근데 원래 이래가지고.
왜 한숨을 쉬세요?
아, 이제 일을 시작하기 전에 다짐이랄까.
신우야, 한숨 쉬었어? 네? 한숨 쉬었어?
아이, 불고기요.
근데 분위기가 진짜 엄청 좋네요.
저희 원래 가족 같은 분위기? 가끔은 제가 사장인 거 까먹습니다.
사장님 가족 같은 거 요즘 욕이에요.
아, 여기야? 햄버거집을 운영하고 있는 31살 심현식이라고 합니다. 안녕. <laughs> 네, 안녕.
이제 알바분들 오신 거예요?
우리 얼굴이에요? <laughs>
근데 알바분들이랑 다 엄청 이렇게 친하신가 보네요.
이제 오픈 때부터 같이 하던 친구들이라서 벌써 이제 8개월? 거의 다 됐으니까 뭐 가족이죠.
그럼 오픈 멤버들이 한 번도 안 그만둔 거예요?
네, 오픈 멤버들은 다 있어요, 그대로.
그럼 이렇게 알바분들이랑 이렇게 잘 지낼 수 있는 비결 같은 거 있나요?
뭐 젊게 산다는 거.
근데 젊잖아요.
아직 뭐 저 30살, 31살이니까 애들 거의 한 10살 차이면. 피디님 몇 살이죠?
아침에 오시자마자 이렇게 엄청 바쁘네요.
이렇게 안 해놓으면 바쁠 때 빨리빨리 못해서 힘들어요.
되게 어려 보이는데 몇 살이에요?
저요? 20살이요.
여기가 첫 알바.
아니요. 세 번째.
그럼 20살인데 벌써 그렇게 일을 많이 해보셨어요?
중학교 3학년 때부터 해가지고.
그럼 이렇게 알바를 좀 많이 해보셨잖아요.
네.
여기 사장님은 좀 어떠신 것 같나요?
돈도 많이 주셔가지고.
월급을 많이 줘요?
네. 아, 시급이 높아요.
알바분들한테 좀 이렇게 시급을 좀 많이 주시는 것 같은데 다른 데보다.
주는 만큼 또 일도 그만큼 해주더라고요, 친구들이. 그래서 이제 같이 하는 거죠.
장사하시는 건 아니죠?
오픈하기 전에 이렇게 손님이 들어오시네요.
아, 여기 대박집이잖아요. <laughs> 주말이다 보니까 조금 일찍 찾아주시는 분들 많습니다.
여기 홀에도 손님이 좀 많아요?
아, 네, 홀 손님 많은 편이에요.
홀이랑 배달이랑 비율이 어느 정도?
그래도 배달이 많아서 한 70대 30 정도? 네, 프랭크버거입니다. 저희가 11시 오픈이다 보니까 한 10시 40분 정도부터는 이제 포장 가능은 하신데 전화로 주시면 돼요.
진짜 대박집인가 보네요.
아니, 오늘따라 이렇게 전화도 오고 손님도 많이 와.
여기가 지금 조치원 읍이잖아요.
네.
햄버거 가게는 혹시 여기밖에 없나요?
아니요, 햄버거 가게 저기 많이 있습니다. 타 브랜드 L사, M사 다 있습니다.
그러면 사장님이 맥도날드랑 롯데리아 다 이긴 거예요?
맥도날드는 여기 없어요. 맘스터치. <laughs> 여기 좀 시골이라 보니까. <laughs> 맥도날드 들어오면 좀 무섭습니다.
그럼 맘스터치랑 롯데리아 다 이긴 거예요?
살짝 누르고 있습니다, 지금은. <laughs>
근데 이거를 오늘 몇 개나 준비하시는 거예요?
이거 세 통이요.
세 통?
이 통 기준으로 세 개.
근데 햄버거집 많이 다니셨잖아요. 아니, 저 질문하는 거예요. 다른 데는 뭐 이런 거 준비 어느 정도 하는지.
네.
저희는 대박집인지 모르겠어요, 저는.
많이 파는 거잖아요.
많이 파는 거예요? 몰라요.
이 정도면. 한 8,000 판다고 하지 않았어요? 8,000 정도 팔면은 사장님 얼마 정도 버는 거예요?
정확하게 따져보지는 않았지만 20% 정도 남지 않을까 싶습니다.
계산을 아예 안 해보셨어요?
계산하는 스타일이 아니다 보니까 저희 엄마는 옆에 족발집 하고 계신데 저희 엄마도 그렇게 계산하는 스타일이 아니다 보니까 보고 배운 것 같습니다.
엄마가 옆에서 족발집을 해요?
네, 벌어서 30초?
지금 문 열었나요?
지금 준비하고 계십니다.
이따 가볼 수 있나요?
아, 네. 뭐 저희 어머니도 이쁘시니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뭐 시키신 거예요?
네, 오픈 전에 식사를 해야지 아니면 중간에 먹을 시간이 없어요. 얘들아, 밥 먹을 준비해 이제.
예.
오늘 메뉴는 뭔가요?
해야 되는데.
아, 메뉴를 몰라요?
네, 메뉴 몰라요.
아, 사장님이 아무거나 시키는 거예요?
네.
두 분이서 좀 약간 닮으신 것 같네요?
네?
근데 여기 직원분들이 오늘 메뉴를 모르고 있던데.
매일 랜덤입니다. 매일매일 다릅니다.
아, 사장님 맘대로 시키는 거예요, 그냥?
네, 일단은 원래는 그 이모네에서 이제 준비를 해주시는데 오늘 사정이 있으셔가지고
이모네.
이모가 삼겹살집을 하고 계셔요.
아, 이모도요?
그래서 네, 뭐 걸어서 아까는 저희 집은 30초, 이모네는 1분.
아, 그럼 여기에 이 라인에 부모님도 장사하시고 이모도 장사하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오늘 가족이 이렇게 이 도로를 다 먹으신 거네요?
아, 먹었다기보다는 열심히 살고 있다는 거. <laughs>
아, 근데 분위기가 진짜 엄청 좋네요.
저희 원래 가족 같은 분위기?
아,
가끔은 제가 사장인 거 까먹습니다.
정말.
선생님 가족 같은 거 요즘 욕이에요.
아, 여기야? 아닙니다.
고맙습니다.
잘 나왔습니다. 프랭크 라지 두 개요? 어, 잠시만요.
왜 한숨을 쉬세요?
아, 이제 일을 시작하기 전에 다짐이랄까.
신우야, 한숨 쉬었어?
네?
한숨 쉬었어?
아이,
이렇게 식사하시자마자 이렇게 주문이 3개나 들어왔잖아요.
네? 네.
좀 어떠세요?
근데 원래 이래가지고.
지금 30살이잖아요.
네.
근데 어떻게 이렇게 빨리 장사를 하게 되신 거예요?
부모님 밑에서 한 7년 정도 같이 도와드리면서 하다가 이제 저도 제 먹고 살 길을 찾아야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 그럼 취업 준비를 하면서 부모님을 도와드렸던 거예요?
네, 맞습니다.
취업은 하셨던 거예요?
아니, 하다가 포기했습니다.
하다가 포기했다고요?
포기 아니고 하다가 이제 방향을 틀었습니다.
아,
이 길은 제 길이 아니다 라고 생각을 하고.
부모님 밑에서 장사를 배웠으면은 족발집 일을 배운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왜 햄버거집을 하게 되신 거예요?
아, 이제 족발집 일은 뭐 이제 칼질, 뭐 족발 쓸어야 되고 이제 밥도 해야 되고 해야 되는 일이 너무 많고, 근데 또 제가 그런 일들을 잘 못하다 보니까 제가 할 수 있는 일을 찾은 거죠.
좀 편한 거를 찾은 거네요?
편하기보다는 제가 할 수 있는 일? 족발집은 애초에 <laughs> 선택사항에는 없었습니다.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에요. 직접 삶고 전처리 작업이 너무 길다 보니까 제가 감히 할 수 있는 일은 아니고, 그래서 이제 제가 스스로 할 수 있는 일을 찾다 보니까 이제 햄버거집.
네, 그러면 여기는 부모님이 차려준 거예요?
아니요, 부모님 차려준 거 아니고 제가 이제 돈 열심히 모아서 제가 스스로 차렸습니다.
네. 부모님 밑에서 이제 월급을 받으면서 일을 하면서 모은 거예요?
네, 월급 받았죠. 당연히 월급 받아야죠.
아. 근데 주문이 계속 들어오네요?
네, 이제 점심시간 이제 다 돼갔다 보니까 이제 좀 있으면 더 바빠질 겁니다.
알바분은 이렇게 튀김 담당이에요?
네. 근데 요새 조립도 하고 있긴 해요.
조립은 좀 배우기 힘든가요?
아니요? 근데 레시피가 있어서 그것만 외우면 괜찮아요. 쉬워요.
뭐가 들어왔나요?
치즈버거랑 프랭크버거랑 크림치즈버거가 들어왔어요.
크림치즈요.
갑자기 주문이 멈췄네요.
아직 점심 식사 전이다 보니까 지금 들어오신 손님들은 이제 기다린 거고, 딱 한 12시 정도 되면 다시 이제 들어올 거예요.
근데 여기 이렇게 장사가 잘 되잖아요. 잘 되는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사장님은?
일단은 식지 않고 빨리 갑니다. 저희는. 저희가 이제 배달 업체랑 이제 잘 얘기가 돼서 이제 우선적으로 잡아주는 걸로 이야기가 돼서 감자튀김이 배달로 시켜도 입이 될 수 있을 정도로 따뜻하게 갑니다.
어떤 햄버거 들어왔나요?
프랭크 레귤러예요.
이제 주문이 또 들어오기 시작했네요.
네, 주문 계속 들어와야지 먹고 살죠? <laughs>
지금 햄버거가 몇 개 들어온 거예요?
여기 5개 들어가 있어요.
이거는
프랭크 버거예요. 저희 이게 제일 저렴해서 좀 많이 나가는 편이에요.
프랭크가 얼마예요?
네. <laughs>
4,300원입니다. 가성비 갑입니다.
요거는 패티가 2장 올라가네요?
이거는 야채 없는 제이지버거여서 패티가 2장씩 들어가고 있어요.
제이지버거가 뜻이.
종국버거였던 것 같아요. 저희 처음에 모델이 김종국 씨였어가지고.
슈림프 맛집입니다. 슈림프. 지금도 불고기 버거, 슈림프 버거.
그럼 사장님 원래 이거 차릴 때 목표 매출이 얼마였었어요?
하루에 100만 원만 팔아보자 우리 약간 이런 생각?
그럼 지금 거의 3배 가까이 달성한 거잖아요.
<laughs> 네, 뭐 그렇죠.
요즘에 좀 부모님 뭐라고 하시나요?
처음에는 이제 칭찬 많이 해주셨는데 지금 이제 적응을 하셔가지고 이제 조금이라도 덜 바쁘면 걱정하십니다. <laughs> 우리 여기 콜 사장님이십니다.
불고기요.
나 족발집 갔다 올게 잠깐.
네, 안녕하세요.
족발집은 왜 가시는 거예요?
여기 족발집도 지금 이제 배달 오픈을 해서 이제 배달 도와주러 가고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엄마가 바로 옆에서 장사하면 좀 좋은 점이 있나요?
아, 네, 많이 도와주시죠. 양파를 이제 뭐 깎아서 주시던가 상추를 조금 씻어 주시던가 뭐 이런 부수적인 도와주는 것들이 많아요. 저희 엄마예요.
그럼 어머님은 여기서 장사를 얼마나 했던 거예요?
<laughs>
아, 족발집만 8년.
엄청 오래 하셨네요.
네. 엄청 오래 아니지. 8년인데 뭘 많아요. 금방금방 지나가요. 유튜버요?
응.
안 나오네.
<laughs>
<laughs> 우리 아직 그냥 천천히.
여기도 벌써 배달이.
왜?
여기도 벌써 배달이 들어오고 있는 거예요?
네, 이제 배달만 오전에 하고, 근데 이제 홀은 이제 3시 정도부터.
그 아들분이 이렇게 족발 일을 한 7년 배우셨다고 들었거든요. 근데 그럼 당연히 이제 족발집을 차릴 줄 알았는데 이렇게 햄버거집을 한다 했을 때 좀 어떠셨어요?
아, 놀랬죠. <laughs> 근데 열심히 잘하니까.
근데 아들분이 장사하시면서 약간 수익 계산 전혀 안 하시더라고요.
예. 엄마 닮았나 봐요.
사장님도 안 하세요?
네.
그래도 얼마 버는지 알아야 되지 않나요?
그렇게 뭐 계산적으로 하면 장사하기 어려워요.
그대로 이렇게 전수해 주신 거네요?
네.
네, 저 엄마한테 배웠어요.
장사 노하우를?
네.
<laughs>
그럼 족발집이랑 햄버거랑 어디가 더 잘 되는 거예요?
네. 아, 저희가 더 잘 되죠.
그럼 이렇게 엄마 밑에서 직원 일하시다가 이제 사장님이 된 거잖아요.
네, 그렇죠.
좀 가장 많이 달라진 게 뭐가 있나요?
주변에서 이제 사장님으로 불러주고 뭐 이런 부분이 좀 달라진 거 빼고는 뭐 마인드나 이런 건 똑같습니다.
그럼 지금 돈을 좀 계산 안 하더라도 많이 벌고 계시잖아요.
네, 차곡차곡 모으고 있습니다.
뭐 앞으로 또 계획이 있나요?
다른 창업을 생각은 있는데 그게 언제쯤 될지는 아직 잘 모르겠어요. 열심히 모으고 있습니다.
다른 거 어떤 창업을 준비하?
또 이제 제가 할 수 있는 창업을 해야겠지만 아직은 정확하게 구체적으로는 정하지 않았어요.
그럼 또 이번에도 칼질 안 하고 막 그런 거 찾으시는.
<laughs> 제가 할 수 있는 거.
아, 그럼 마지막으로 이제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네.
그런 분들에게 남겨주고 싶은 말씀 있나요?
고민이나 생각만 하지 마시고 이제 저질러야지 이제 뭐든지 된다. 끝없이 고민하면 이제 되는 게 없다.
어머님도 그렇게 생각하시나요?
맞아요.
<laughs>
이제 마감할게요.
방금 어떻게 하신 거예요?
VD 제품들은 다 연결되어 있어서 VD 포스에서 버튼 하나로 VD 메뉴를 한 번에 끌 수 있어요. 하나로 관리되는 VD 제품을 사용하면 제 시간과 비용을 절약할 수 있어요. VD 컴퍼니 진짜 좋아요. 따봉!